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이 절과 삼 절 그리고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 절과 삼 절, 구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오십삼 쪽 근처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육백오십삼 쪽 근처에 있는 역대상 이십구 장 이 절과 삼 절 그리고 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구 절입니다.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도님들의 삶이 물된 동산 같고 또 마르지 않는 샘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쁨으로라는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내가 가진 무언가를 기쁨으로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도 기뻐 받으시겠죠. 오늘 말씀은 헌금을 많이 해야 한다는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가진, 내가 가진 것들 중에서 뭐 시간과 정성, 그리고 헌신, 섬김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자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이십구 장 말씀은 성전 건축을 위해 다윗이 온 회중에게 요청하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나서 먼저 가장 귀한 것들을 내어놓고 백성들에게도 예물 드릴 것을 요청합니다. 백성들도 다윗과 마찬가지로 기쁨으로 이에 반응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는 힘을 다해 기쁨으로 드리기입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온 힘을 기울여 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하였습니다. 곧 금 기구들을 만들 금과 은 기구들을 만들 은과 동 기구들을 만들 동과 철 기구들을 만들 철과 목재 기구들을 만들 목재와 마노와 박을 보석과 꾸밀 보석과 여러 색깔의 돌과 그 밖에 여러 보석과 대리석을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건축을 위해 힘을 다해 준비했다고 선언합니다. 우선 다윗은 자신이 성전을 위해 얼마나 많이 드렸는지를 설명합니다. 다윗이 드린 것들은 백성에게 거둔 세금이 아닌 자신의 재산 중에서만 구별하여 드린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해서 많은 전리품을 얻었고 많은 재산을 소유했던 다윗이지만 저 정도까지 드릴 수 있나, 혹시 위태롭지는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의 엄청난 양의 금과 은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보며 정말 힘을 다하여 드렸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 바치기를 소원했기에 힘을 다하여 자신의 제물을 바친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께 나의 무언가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아, 이건 좀 무리야 라고 생각하고 적당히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남들이 보기에도 무리한다 싶을 정도로 온 힘을 다해 드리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윗과 같은 절실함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면 내 목숨까지도 드리리라 라는 고백으로 힘을 다해 기쁨으로 나의 소중한 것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도 기쁨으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온 힘을 다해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두 번째는 사모하며 기쁨으로 드리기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한 이 모든 것 밖에 나에게 있는 금과 은도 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에 바쳤습니다. 아멘. 성전 건축을 위해 다윗이 이 모든 재료들을 준비한 이유가 중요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드렸다고 고백합니다. 사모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사모한다는 말에는 사랑과 존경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윗은 나의, 내가 라는 소유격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사랑과 헌신을 호소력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힘을 다해 소중한 것을 드렸을 뿐 아니라 존경하는 마음을 준비했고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준비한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준비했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할 때 내 능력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한다면 수고만 있을 뿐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들어있지 않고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면 나 혼자 지치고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나의 사역을 준비하여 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역 가운데 우리에게 큰, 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더욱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의 소중한 것을 기쁨으로 주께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세 번째는 은혜를 생각하며 기쁨으로 드리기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기꺼이 주님께 예물을 바쳤으므로 그들이 이렇게 기꺼이 바치게 된 것을 백성도 기뻐하고 다윗 왕도 크게 기뻐하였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역대기 저자는 모든 백성들이 기쁨으로 예물을 바쳤으며 이로 인해 다윗도 심히 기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기뻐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온전히 깨닫고 있었기에 이처럼 기쁨으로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백성과 다윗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도 심히 기쁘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일을 행할 때 함께하는 자들이 누릴 수, 누릴 수 있고 또 누려야 하는 참된 기쁨입니다. 고린도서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하고 아까워하면서 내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억지로 인색하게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 나의 것을 드릴 때 온전한 기쁨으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처럼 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 바울처럼 기쁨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을 세어본다면, 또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치를 따져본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릴 때 아까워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드려도 그 은혜는 갚을 수 없고 그러기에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받을 때 그 받는 기쁨도 크지만 진정한 기쁨은 우리가 하나님께 내 소중한 무언가를 드릴 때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받기만 하던 우리가 하나님께 내 소중한 것을 기쁨으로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도 놀라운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내가 가장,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드리는 것에 아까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내 모든 것을 주께 내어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려야 할 때 아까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또 기쁨으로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시간과 마음과 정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 주시는 참된 기쁨을 맛보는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